안녕하세요. 오늘 사월 육일이고요. 오늘 제가 할 작업은 어, 계상에 이제 만상벌이 다 찬 통을, 봉판을 빼내는 작업을 하려고 하는데, 뭐 아카시아 꽃이 피려면 아직 한 달 이상 남았죠. 그래서 그냥 둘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삼 단 계상은 저는 좀 관리하기가 힘들 것 같아서 삼 단 계상은 올리지 않고요. 네, 그냥 봉판을 빼낼 생각입니다. 뭐 빼내서 뭐 분봉을 내든가 아니면은 음, 약한 봉군에 뭐 지원을 해주든가, 음, 그렇게 해서 어, 봉판을 활용을 할 거고요. 오늘 영상에 앞서서 제가 제 채널을 시청하시는 분들께 한 말씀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요. 끝까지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원래는 제가 유튜브를 좀 접을 생각이었어요. 좀 안 할 생각이었는데, 어, 아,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영상 찍고 뭐 하고 하면 일도 안 되고요. 예, 그럼 몸도 힘들고 심적으로 뭐 좀 힘들고 해서 어, 접으려고 했습니다. 뭐 제가 유튜브를 돈 벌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또 돈이 되는 것도 아니에요. 유튜브가. 유튜브 하시는 분들의 말씀이 네, 유튜브는 돈 안 된다고 하시던데 그 말이 정답입니다. 돈 안 됩니다. 돈 벌 생각이었으면 차라리 어디 가서 알바를 하는 게 더 많이 벌 것 같고요. 어, 제가 왜 이런 말씀을 좀 드리냐면, 저는 유튜브를 언젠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의 기록을 하기 위해서 한다고 언젠가 제가 작년 연상, 영상에서 음, 한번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뭐 영상을 찍어서 핸드폰에 저장을 해가지고 다니면 뭐 용량이 커서 뭐 언젠가는 지워야 또 되고, 또 이 유튜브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영상은 무한대로 올릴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제 채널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분들께 딱 못 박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저는 양봉에 있어서는 가르치려고 영상을 찍는 것도 아니고요. 또 뭐 제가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제가 누굴 뭐 알려주고 알려줄 그릇도 안 되고요. 제 자신이. 또 제가 앞으로 고수가 된다고 해도 저는 제 채널에 제가 하는 거를 기록을 계속해서 해 나갈 겁니다. 그러니까 제 영상을 보시고 따라 하시지 말고요. 음, 저도 유튜브 보고 뭐 따라하는 입장인데 뭐 절 따라 하시는 분은 없겠지만 혹시나 염려스러운 마음에 한 말씀 드렸고요. 어, 양봉 기술이나 노하우를 배우고 싶으시면 고수님들 영상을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고수님들 영상을 보시면 하나하나 자세하게 잘 알려주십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제 영상을 보실 거면 참고만 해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작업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통은 팔매네요. 팔매. 팔매인데 제가 위에 봉판을 뽑아 올렸는데 봉판은 다 빼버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장 정도만 남겨놓고 봉판은 다 빼도록 할게요. 네, 먹이장이고요. 네, 봉판입니다. 어, 봉판은 빼도록 하고요. 네, 이것도 봉판입니다.
네, 이것도 봉판이고요. 네, 이것도 봉판이고요. 어, 이거는 이제 봉개를 하기 시작을 하는데, 네, 이거는 지금 터져 나오는 봉판이네요. 터져 나오는 봉판. 이거는 먹이장이고요. 자, 그리고 네, 이 봉판을 빼도록 하고요. 어, 아, 이 지금 이 봉판은 터져 나오는 봉판이니까, 음, 터져 나오는 봉판 한 장은 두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봉판을 네 장을 뺐습니다. 봉판 네 장을 뺐고, 남아있는 네 장. 지금 세 장이 꿀장이고, 어, 한 장이 이제 터져 나올 봉판입니다. 이제 여기다가, 어, 다시 증수를 해서, 다시 증수를 해서, 다시 막계상을 다시 올려버리겠습니다. 음, 증수를 하기 전에, 일단 어항판을, 어항판을 제거하도록 하고요.
어, 어, 바로 산란을 할 수 있도록 소비장을 중소를 하고요. 둘, 넷, 여섯, 여덟, 여덟 장이고요. 어, 저, 이, 이 소비장이 다 먹이가 많으니까 소초광 중소를 한 장 해주고요. 어, 이, 이 먹이장을 빼주고 소초광을 한 장 더 소초광으로 중소를 해주겠습니다.
어, 이 통은 제가 사양기, 사양호스를 빼놨네요. 아, 사양호스를, 아, 지금 먹이가 많아서 사양호스를 빼는 것 같은데, 네, 사양호스를 다시 끼워줬고요. 어, 다시 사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음, 이 통이 팔 매에서 지금 제가 봉판 삼 회를 뺐고요. 음, 기존 남아있는 삼 회, 어, 봉판 막 터져 나오는 봉판 한 장을 두고, 어, 나머지 먹이장은 세 장은 세 장하고, 그 다음에 제가 오 매를 증소하고요. 오 매를 증소를 하고 벽광판을 다시 빼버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막계상을 올렸는데, 어, 지금 시기에는 최대한 산란을 많이 받아야 될 시기입니다. 저번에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네, 십오 일, 글쎄요, 지금 꽃이 어, 좀 빠르다고 하는데, 일단은 뭐 최대한 십 일에서 십오 일까지는 최대한 산란을 많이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쪽으로 제가 공소비를 한 두 장, 두 장 정도 넣어주고요. 두 장, 세, 두 장인가 세 장인가 넣어주고, 뒷장으로 꿀장을 밀어붙이고, 네, 소초가, 소초강 두 장을 중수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매를 다시 막계상을 올렸습니다. 막계상을. 이 봉판 네 장은 제가 봉판 네 장을 뽑았는데, 어, 벌을 키우다 보시면 시원찮은 벌통이 있습니다. 뭐 산란력이 좀 떨어지거나, 어, 벌을 키워도 크지도 않고 항상 제자리의 걸음이고, 음, 유지, 현상 유지만 하는 벌통이 있을 텐데, 저는 이 벌통에, 어, 지원을 해주고 왕을 꺾어서, 네, 왕대를 붙여줄 생각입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제 막계상을 올렸고요. 어, 여기는 중부지방이라서 이제 한참 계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처음부터 다시 한다는 생각으로 막계상을 다시 올려봤고요. 추후에 결과, 추후에 진행 상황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